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이올리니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수스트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일상적인 공간, 실험적인 공간, 그리고 다양한 공간에 찾아가서 연주하는 바이올리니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클래식 바이올린 연주자들과 좀 다른 길을 가고 있는데요. 어려서부터 제가 좀 느렸어요. 왜 나는 느릴까? 자, 죄책감? 자책감? 그런 것도 굉장히 많았고요. 내가 느렸기 때문에 나만의 길을 갈 수 있구나. 이런 깨달음들을 얻고, 그래서 나는 느려서라는 제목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 나는 뱃속부터 느려서 출산 예정일보다 보름 늦게 태어났대. 나는 여섯 살에 미술학원 다녔는데 그림 완성 못했다고 나만 점심 안 줘서 그림 붙들고 있는 걸 엄마가 발견해서 데리고 나왔대. 나는 느려서 혼이 많이 났고, 나는 느려서 친구들도 없었고, 나는 감정도 느려서 나와 친해지고 싶어하는 아이를 몰라봤고, 나는 느려서 반 친구들 간의 미묘한 분위기를 잘 못 알아챘어. 나는 대학 입학도 느려서 삼수를 해서 대학을 갔고, 나는 느려서 연애도 스물일곱에 시작했어. 나는 아직도 느려서 머릿속이 복잡해지면 행동이 더 느려져. 나는 어른이 된 지금도 느리고 또 느려. 나는 느려서 지금의 내가 되었고, 나는 지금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. 나는 느려서 무엇을 하던지 다른 사람처럼 금방 있어 보이는 척 잘 못해. 그래서 나는 항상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. 기본의 기초부터 다시 다지기 시작해. 하나씩 하나씩 재료를 모으고 조합하고 다시 시도하는 과정을 남들보다 많이 거쳐야 다른 사람보다 엄청 느리게 한 층씩 한 층씩 쌓아가. 나는 느려서 빨리 정답을 도출하지 못하지만 느리게 하나씩 하나씩 찾아왔기에 내가 걸어온 길을 가장 쉽게 잘 알려줄 수 있지. 나는 느려서 사람들이 못 보고 지나치는 것들을 보았어. 나는 느려서 더 세밀한 풍경을 보았고 다른 사람들이 잘 알아채지 못하는 미묘한 감정들을 더 섬세하게 느껴. 나는 다른 사람들과 삶의 속도가 달라. 나의 속도는 아직 아이 같아서 아이들이 느릴 때 같이 기다려줄 수 있고, 아이들이 달리고 싶어 할 때는 손잡고 같이 달릴 수 있지. 오늘도 나는 느리고 내일도 느릴 거야. 나는 느려서 지금의 내가 되었고 느린 나를 위한 나만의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. 기대해.
감사합니다.
모모.